엄마 아직 안 주무셨어요?
누우면 눈은 감기는데 생각이 너무 많아서 자꾸 깨.
시계는 새벽 1시를 넘기고 있었다. 딸은 주방에서 조용히 물을 따라 어머니께 건넸다.
요즘 계속 그러세요?
글쎄다, 10시쯤 누워도 잠은 12시 넘어서나 들고 새벽 2시에도 한 번 깨고 5시면 또 눈이 떠지더라.
어머니는 아무렇지 않은 척 웃어 보였지만 눈가에는 피곤이 가득했다. 딸은 가만히 앉아 고개를 끄덕였다.
낮에도 꾸벅꾸벅 조시는 것 같더니 밤에는 또 못 주무시고.
낮에 졸려서 좀 눈 붙이긴 했는데 이상하게 밤 되면 더 멀쩡해져. 라디오 틀어놓고 누워있으면 별별 생각이 다 나. 지난 일도 자꾸 떠오르고 걱정도 많고. 이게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래. 안 자죠.
어머니는 말끝을 흐리며 고개를 돌렸다. 딸은 대답 대신 손을 가만히 잡아주었다. 그 손, 거칠고 마른 손. 수십 년을 살아오며 안 해본 걱정이 없었을 것이다. 자식 걱정, 남편 걱정, 건강 걱정. 그리고 지금은 잠에 대한 걱정. 그 밤, 어머니는 결국 2시간쯤 더 뒤척이다 새벽 3시쯤에야 겨우 잠이 들었다고 했다. 그날 이후 딸은 불면증에 대해 찾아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알게 됐다. 노년기의 불면은 단순한 잠 문제가 아니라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걸. 지금 보고 계신 이야기는 시니어 건강 채널 건강 시리즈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노후에 큰 힘이 됩니다. 잠을 못 자면 몸이 고장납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 이상하게 잠이 줄어듭니다. 자도 잔 것 같지 않고 새벽에 금방 눈이 떠집니다. 이건 단순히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나이 들수록 수면을 만드는 호르몬을 덜 만들어냅니다. 그게 바로 멜라토닌입니다. 예전엔 이랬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없어진다. 어르신들은 아침 일찍 깨는 게 당연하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게 봅니다. 노년기 불면증은 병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불면의 시작은 대개 수면의 질부터 무너지는 겁니다. 어르신들의 수면은 젊은 시절보다 훨씬 얕고 쉽게 깹니다. 서울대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인의 약 40%가 수면 중 3회 이상 깨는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깨고 나서 다시 잠들기까지 너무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몇 년 전 어머니 친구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상하게 한밤중에 잠에서 깨면 갑자기 심장이 두근거리고 내일 뭐 하지? 병원은 언제 가지? 같은 자잘한 생각들이 계속 돌아. 그 생각 떨쳐내려다 날 샌 적도 많아. 이건 단순한 깊은 밤의 걱정이 아닙니다. 노년기 불안과도 연결돼 있습니다. 정신적으로는 예민해지고 육체적으로는 깊은 수면을 만들지 못하니 뇌가 계속 깨어 있으려는 겁니다. 게다가 나이 들면 수면 패턴 자체가 앞당겨지는 현상도 생깁니다. 오후 9시만 되면 졸음이 쏟아지고 새벽 4시면 눈이 떠집니다. 이걸 전진된 수면 위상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저녁 일찍 자도 밤새 숙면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멜라토닌은 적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여전히 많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소리입니다. 젊을 때는 소음 속에서도 골아떨어졌던 분들도 나이 들면 작은 소리에도 예민해집니다. 시계 초침 소리, 바깥의 바람 소리, 심지어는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도 신경을 자극합니다. 이는 노화로 인해 뇌의 차단 능력이 떨어져 비자극적인 소리조차 위협으로 인식하는 경우가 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르신은 귀마개를 끼지 않으면 잠을 못 잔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론 그렇게 예민해졌다는 게 몸이 위험에 대비하라고 계속 명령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잠을 못 자는 그 밤, 우리는 몸보다 마음이 먼저 깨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수면의 구조가 무너지고 호르몬과 뇌의 리듬이 어그러지면서 노년기의 불면증은 조용히 찾아옵니다. 잠을 방해하는 건 소음도 빛도 병도 아닐 수 있습니다. 마음속의 생각들이 잠을 깨웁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말없이 누워 있었습니다. 불은 껐지만 눈은 감기지 않았습니다. 라디오에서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있었지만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이 났고 몇 해 전 고생하던 큰아들 걱정이 떠올랐습니다. 집안일, 건강, 죽음, 병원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만드는 생각들. 어느새 밤이 새고 어머니는 자신도 모르게 혼잣말을 중얼였습니다.
내가 내일도 살아있을까?
이런 생각들은 결코 드문 게 아닙니다. 노년기 불면증의 이면에는 외로움, 상실감, 불안이 깊게 깔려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야간 반추라 부릅니다. 누워있을 때 조용해지면 마음속 미해결된 걱정, 상처, 후회가 끊임없이 떠오르는 현상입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일수록 이 경향이 강합니다. 부부 중 한 사람이 떠난 뒤 남겨진 사람은 늘 새벽에 깨어 있습니다. 배우자의 코 고는 소리가 그리워지고 거실에 불 켜져 있던 밤이 아득해집니다. 잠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잠을 붙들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서울의 한 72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옆에만 있어도 잠이 들어요. 혼자라는 걸 자각하는 순간 심장이 두근거려서 깨어버려요. 이처럼 불면은 단순한 생리현상이 아니라 정서적 결핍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76세 남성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퇴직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낮엔 말 한마디도 안 해요. 그러다 밤 되면 쓸쓸해서 TV 켜놓고 잤는데 그마저도 꺼지면 갑자기 이 세상에 나 혼자 남은 것 같아져서 잠이 안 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노년기의 불면은 외로움이 만든 감정의 습관이다. 이런 불면은 수면제 한 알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대화가 필요한 밤, 사람의 온기가 필요한 밤이기 때문입니다. 심리적으로 우울하거나 불안한 상태에선 멜라토닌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고 반대로 코르티솔 호르몬은 증가합니다. 이것이 생물학적 수면을 방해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특히 기억력 감퇴나 치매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막연한 걱정이 자기 전에 증폭되면서 불면증이 반복되면 밤에 대한 공포까지 생깁니다. 이로 인해 불면은 점점 고착화되고 하루하루의 피로는 쌓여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런 밤은 바꿀 수 있습니다. 조금의 루틴, 작은 햇살, 한 사람의 관심만 있어도 우리의 수면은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을 치료하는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약을 찾는 것이 아니라 리듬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첫째, 낮에 햇살을 쬐어야 합니다.
햇빛은 멜라토닌 생성을 도와주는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다시 맞춰줍니다. 하루 30분, 오전 10시 전후에 산책을 하거나 마당에 잠깐이라도 나가면 좋습니다. 어머니는 요즘 매일 아침 단 15분이라도 마당에 나가시려 합니다. 햇빛을 얼굴에 받으며 화분을 만지고 흙냄새를 맡으면 잠이 조금 나아지는 것 같다고 하십니다. 이런 습관이 바로 수면의 질을 회복하는 첫 걸음입니다. 둘째, 낮잠을 조절해야 합니다. 낮에 너무 오래 자면 밤잠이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 20분을 넘기지 않도록 하고 오후 3시 이전에만 잠깐 눈을 붙이는 것. 이것이 밤잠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밤에 취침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기 전 차분한 음악을 틀거나 조용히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뇌에 잘 준비가 됐다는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한 할아버지는 매일 밤 따뜻한 우유 한 잔과 함께 성경 구절을 천천히 읽으며 잠을 준비하신다 했습니다. 이게 없으면 잠이 안 온다고 말하실 정도였습니다. 그 루틴이 반복되면 몸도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넷째, 침실 환경을 바꾸세요. TV, 스마트폰, 자극적인 조명은 피하고 가능하면 조용하고 어두운 공간을 유지하세요. 방 온도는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게 20도 내외 적당한 이불과 함께 몸을 감싸주는 안정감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몸을 조금만 움직이세요. 매일 저녁 가볍게 몸을 쓰면 피로가 누적되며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합니다. 무리한 운동이 아니라 팔 돌리기, 제자리 걷기, 계단 오르내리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섯째, 혼자 있지 마세요. 매일 누군가와 짧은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불안이 줄어들고 밤의 고독이 줄어듭니다. 어머니는 요즘 마을복지센터에 가서 오후마다 수다를 떨고 오십니다. 그렇게 웃고 나면 그날 밤은 잠이 잘 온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불면증은 마음과 몸의 습관을 바꾸면 조금씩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의사의 처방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의외로 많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그냥 누가 옆에 있어주면 그게 그렇게 큰 위로가 되더라.
불면은 단순히 잠을 못 자서 피곤한 것이 아닙니다. 깊은 외로움, 잊고 싶은 기억, 막막한 내일이 만들어낸 마음의 반응입니다. 노년기 불면증은 몸의 시계가 느려지기 시작하고 하루하루가 반복되며 마음속 빈자리가 점점 커질 때 자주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빈자리를 너무 오래 두지 마세요. 햇빛을 쬐고 짧은 산책을 하고 누군가와 눈을 마주치고 내 마음을 말로 꺼내놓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의 뇌는 조금씩 안심하며 잠을 준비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어르신 혹은 부모님이 요즘 자꾸 잠을 못 주무신다면 이 말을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그저 너무 많은 삶을 살아내느라 몸과 마음이 잠시 어색해진 것 뿐입니다. 잠이 드는 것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체온이 느껴지고 말 한마디라도 오갈 수 있다면 그 밤은 덜 두렵습니다. 오늘도 잠 못 드는 이들의 밤이 조금 더 따뜻하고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이 영상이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변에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수면 경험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